9월 15일 하늘에서 내리는 일용할 양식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35장 30절에서 35절까지 말씀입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볼지어다 여호와께서 유다지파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르시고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으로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되 금과 은과 놋으로 제작하는 기술을 고안하게 하시고 보석을 깎아 물리며 나무를 새기는 여러 가지 정교한 일을 하게 하셨고 또 그와 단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을 감동시키사 가르치게 하시며 지혜로운 마음을 그들에게 충만하게 하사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되 조각하는 일과 세공하는 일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로 수놓는 일과 짜는 일과 그 외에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고 정교한 일을 고안하게 하셨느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브살렐과 오홀리압을 소개하는 모세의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30절에서 모세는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성소를 만드는 책임자로 브살렐을 소개하고 34절에서는 오홀리압을 소개합니다. 그러면서 32절과 33절에서 브살렐이 금과 은과 놋으로 제작하는 일과 보석을 깎아 물리며 나무를 새기는 여러 정교한 일을 한다고 말합니다. 34절과 35절에서는 오홀리압이 가르치는 일을 하며 조각하는 일과 세공하는 일과 다양한 실로 수놓고 천을 짜는 일을 하게 된다고 말을 하죠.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하는 것은 사명의 주체자입니다. 오늘 브살렐과 오홀리압을 소개하는 모세는 이들이 어떤 능력을 가졌는지에 대해서 말하지 않습니다. 이들에게 일을 맡기시고 능력을 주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주어는 브살렐과 오홀리압이 아니라 하나님입니다. 30절에서는 여호와께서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르셨다고 말씀하고 있고 31절에서는 하나님의 영을 충만하게 하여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셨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부르시고 하나님이 능력을 주시고 하나님이 일을 맡기신 것입니다. 그래서 32절과 33절에서는 브살렐이 기술을 고안했다, 정교한 일을 했다라고 말씀하면서 브살렐이 한 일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고안하게 하시며 정교한 일을 하게 하셨다라고 말하면서 하나님을 강조합니다. 이것은 오홀리압도 마찬가지입니다. 오홀리압이 사람들을 가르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가르치게 하십니다. 하나님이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고 정교한 일을 고안하게 하십니다.
이렇게 말씀하는 이유는 하나님이 맡기신 사명의 주체자가 우리가 아니라 하나님이기 때문입니다. 사명을 감당하는 것은 우리 인간입니다. 그러나 그 일을 하도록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사명을 맡기시는 분도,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필요한 능력을 주시는 분도 하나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명의 주체자, 주권자는 하나님인 것입니다. 그런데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 인간이다 보니까 사명을 통해서 우리의 인간이 드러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내가 능력이 있어서 사명을 감당하는 것처럼 착각해서 나의 능력을 자랑하는 신앙인들이 많이 있습니다. 또한 사명을 감당하는 그 사람이 능력 있어 보이고 뛰어난 사람처럼 보여서 그 사람을 부러워하는 그런 신앙인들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사명의 주체자, 주권자를 하나님이 아닌 인간으로 착각하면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창세기 41장을 보면 요셉은 꿈을 해석하기 위해서 바로의 부름을 받습니다. 바로가 요셉에게 내가 꿈을 잘 푼다는 이야기를 들었다 이렇게 말을 하니까 요셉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편안한 대답을 하시리이다 라고 말하면서 꿈을 해석하시는 분이 하나님이라고 말을 합니다. 다니엘 2장에서 보면 다니엘도 느부갓네살 왕의 꿈을 해석하기 위해서 갔을 때 오직 은밀한 것을 나타내시는 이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라고 말을 하면서 하나님을 이야기합니다. 자기를 드러내고 그로 인해서 자신이 유익을 얻을 수 있는 상황이었지만 꿈을 해석할 능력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꿈을 해석하는 일같이 신비롭고 대단한 능력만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이 아닙니다. 지금 우리가 감당하는 모든 일들을 하나님이 맡기신 것이고 그 일에 필요한 능력들, 뭔가 대단하지 않고 신비롭지 않은 능력이라 할지라도 그 모든 능력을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사명을 감당한다 할지라도 그로 인해서 내가 드러난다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을 자랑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를 시작하며 우리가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그저 믿는 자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사명을 감당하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사명을 맡겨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그 사명을 감당하는 데 필요한 능력을 주셔서 사명을 잘 감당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을 이뤄가는 신앙인이 될 수 있게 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일들을 통해 하나님을 드러내며 하나님을 자랑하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신앙인이 될 수 있게 달라고 기도하며 오늘 하루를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오늘도 브살렐과 오홀리압처럼 사명을 감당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